오늘 청송교도소 김신웅 장로님 만나 뵙고 지금 면회하고 예배하고 오늘 같이 식사하고 지금 나왔습니다. 장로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청송교정시설에서 또 어려운 형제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김신웅 장로입니다. 어, 오늘 또 우리 에, 이 목사님과 또 우리 정광재 목사님 이렇게 더불어 어, 올해 들어 첫 예배를 어, 삼교도소에서 드렸습니다. 거기에 나오는 많은 형제들을 바라보면서 정말 이 시대에 가장 어려운 사람들이 이 청송이라는 에, 곳에 날마다 어, 아픔 중에 또 고난 중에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렇게 되는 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세상 쪽으로 나갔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여기서 정말 하나님을 만나고 믿음의 사람을 살고 믿음의 생활을 이끌어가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수용 생활을 하거나 또 출소한 여러분들에게 꼭 부탁은 하나님을 꼭 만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 십자가 구원의 도리와 또 부활의 놀라운 능력을 힘입어 가지고 다시는 이 어려운 삶을 살지 않고 빛난 어, 어, 하나님의 길을 감당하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늘 주님만, 영원한 하늘나라의 소망을 품고 주님만 생각하는 여러분들이 되, 되어서 하나님 제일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장로님 감사합니다. 화이팅 한번 해주십시오. <laughs> 예, 감사합니다.
화이팅! 예.